여러분 안녕하세요. 친구 겸 멤버인 송송이를 구체적으로 소개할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송송이에요. 사실 송송이와 유송, 아니 송유는 여기 도송이의 친구 베프고요. 막 새쌍둥이 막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친구입니다. 가족 관계도 아니고. 저희가 잘 안 나오고 로블록스도 잘 안 할 수 있고 다른 영상에 잘 올릴 수 있지만 많이 많이 좋아를 해주시고요. 제가 있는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요, 이거 지금 도송이님이 저를 지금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데요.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약간 목소리가 변조될 수도 있는데 제 원래 목소리는 이거입니다. 이거입니다. 약간 목소리가 잘 티가 안 나는데 왜 자꾸 날 쳐다봐. 일단은 여기는 놀이터고요. 친구랑 놀다가 저랑 멤버가 되라 이렇게 저를 끌고 와가지고 멤버가 됐습니다. 진짜로 유튜브를 한 건 처음인데 이거 재미없어지. 해. 좀 한번 추고 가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세요. 구독!
송송이 여러분, 춤이 아니라 노래였습니다. 노래를 잘하는지 댓글에 얘기해주세요. 무슨 노래죠?
아직 안 정했네요.
하고 싶은 노래.
아, 네모네모입니다.
네.
최애네모.
네. 하나, 둘, 셋, 넷.
네모네모 네모네모 싸이 떼떼떼 삐뚜빼뚜레 나이. 가만히 있어봐. 저 문자는 뭔데? 잘자 일어났어 밥 먹었어. 텅 빈 문자는 심술이 잔뜩 하는데 본체만 정금하면 같이 우리 사이 정말 어두컴컴해져요. 안녕.